네, 레오캠바이오는 제가 영상 올려드리고 한 2, 3일 있다가 이렇게 상한가 또 20% 넘어서까지 그래서 이틀 만에 50%가 넘어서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요. 또 50%를 넘어서 지금 70%까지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저는 우선은 이거는 이제 말씀드렸을 때, 영상 보여드렸을 때 이제 그때 잡고 저는 이제 55%에서 나왔습니다. 79,500원에 저는 나왔거든요. 왜 그렇게 나왔느냐, 좀 이따가 큰 자금 같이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그러니까 제가 아프리카 TV 생방송에서는 제가 이거 목표 주가를 60에서 80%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, 사실 저는 55% 딱 그 지점에서 큰 자금 봤을 때, 움직임 봤을 때, 비율 봤을 때, 조금 조정을 준 다음에 한 일주일 정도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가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좀 빨랐다, 예, 라는 것들. 예. 그래서 큰 자금 좀 이따 같이 보면서 이게 또 왜 이렇게 올랐느냐 보면은 레오캠바이오가 이제 코로나19 후보 물질을 도입하겠다, 예, 도입한다 어떤 이런 신문이 나오면서, 예, 소식이 나오면서 또 치고 올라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레오캠 바이오사이언스는 한국화학연구원 신종 바이러스 융합연구단이 개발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치료제 후보 물질인 CVI319와 CVI500을 포함한 일체의 기술을 도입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9일 밝혔다 라는 소식들. 그래서 제가 저는 왜 55% 되는 지점에서 왜 빠져나왔고, 왜 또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는지, 큰 자금들에서는 어떻게 좀 이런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오캠바이오 일봉 차트 같이 보시면요. 제가 요 지점에서 이제 저희가 이제 급등하는 종목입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바로 이렇게 뛰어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저는 여기서 이제 79,500원에서 나왔습니다. 79,500원에서 나왔었는데 또 뛰어오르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. 왜 그렇게 나왔느냐? 사실 저 나오고, 예, 오히려 더 아래로 79,000, 78,000 얼마까지 내려가는 모습 보였습니다. 그래서 잘 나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 그렇게 나왔었냐 보면은, 왜 조정을 생각을 했었냐 보시면 이제 아래에 있는 이 지표가 유동자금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어떤 그런 지표인데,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요런 어떤 비율이 온 다음에, 이런 비율이 온 다음에 좀 조정을 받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비율이 온 다음에 횡보나 조정이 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지만은 조정이 오겠구나, 예, 횡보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실제로 횡보를 했습니다. 예, 조금 이렇게 지금 제가 여기서 판 건데, 제가 여기서 판 건데, 예, 실제로 조금 조정을 왔습니다. 조금 아래 더 떨어지고 계속 떨어지고, 예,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예, 결국엔 또 끌어올리긴 했지만은 횡보하는 모습들 볼 수가 있었습니다. 예, 볼 수가 있었는데 좀 생각보다 좀 빨리 끌어올려졌다. 예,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또 끌어올려질 수 있을 것인가, 또 끌어올려질 의도를 어떻게 파악할 수 있을 것인가 봤을 때 이렇게 빠져나가면서 빠져나갈 때도 1% 2%씩 계단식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들, 그리고 빠져나가면서 이런 개인 자금이 치고 들어오지 않는 모습들, 그리고 빠져나가면서 이렇게 한번, 예, 아래 좀 활발하게 움직이는 그런 계좌 쪽에서는 이렇게 또 치고 들어온 모습을 보인다는 것, 이런 것을 봤을 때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구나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건데, 예, 생각보다 좀 빨리 올라갔습니다. 이거는 제가 딴 데 잠깐 갔다 와야지 했는데, <laughs> 예, 딴 데 잠깐 가니까, 예, 딱 올렸습니다. 생각보다 빨리 올라갔다. 그래서 이렇게 큰 자금들을 보고, 예, 어디서 조정을 좀 주겠구나, 예, 어느 구에 좀 조정을 주겠구나, 예, 얼마, 예, 이게 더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있구나 없구나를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런 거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. 예, 여기서 나는 여기서 조금 더 끌어올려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큰 자금들이 여기서 그냥 확 다 빠져버리는 지점이라면은, 예, 이만큼 수익 났다가 이만큼의 또 수익이 엄청 깎여 버리는, 예, 50% 수익 났다가 그 반으로 막, 예, 반 이상으로 막 깎여버리는 그런 수가 있기 때문에 빠지면 또 정신없이 빠지죠. <laughs> 예. 손 쓸 틈 없이 빠집니다. 때문에 이런 걸 보는 게 중요하다. 그래서 만약에 또 여기서 있다가 여기선 좀 더 끌어올릴 것 같은데 보니까 큰 자금들을 보니까 여기서 더 끌어올리겠는데 하면 뭐 추격매수 추가 매수 들어갈 수도 있고, 예. 그래서 이렇게 큰 자금들을 봄으로써, 예, 수익률을 좀 더 높이고 손실률을 많이 낮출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예, 그래서 큰 자금들을 봐서 어떻게 수익률과 손실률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렸습니다.